반갑습니다. 견습생 호라고 합니다. 요즘 또 날이 추워지면서 이 펫테일 게코들이 밥을 슬 안 먹기 시작할 겁니다. 꼬맹이들은 계속해서 잘 먹을 테지만은 얘처럼 성체, 준성체 사이즈 애들은 슬슬 안 먹으려 할 거예요. 봅시다. 이제 여기는 수컷 아이인데 발정이 나가지고 이 사이즈에 보시면 이제 뒷다리랑 뒷꽁무니 잘라놓은 귀뚜라미 이렇게 쓱쓱 주시면 이렇게 줘도 안 먹는다. 그러면 이제 발정이라고 봐도 되거든요. 이좀 봐요, 이좀 봐. 아무튼 이렇게 발정이 났을 때는 무리하게 억지로 먹이시려고 하시면 애가 더 안 먹으려 하거든요. 문다. 무네. 뭐 먹는 애들은 이렇게 주시면 되고, 먹는 애들은 주시면 되고. 자, 얘 간만에 먹였네요. 하고, 니가 왜 펄쩍 뛰네 임마. 밥을 잘 안 먹는 애들이 이쪽에 또 많거든요. 여기 이제 암컷인데, 암컷 성체고 작년에 시즌 한번 들어갔었던 애입니다. 한번 봅시다. 보세요. 고개를 쓱 돌리지요. 고개 쓱 돌리고, 몰락하도 안하고, 이봐요. 이럴 땐 그냥 저는 안 줍니다. 안 주고 이제 배란을 쓱 확인하는 거죠. 아직 배란은 안 왔습니다. 이때는 이제 밥을 안 먹는 이유가 비시즌 때는 이제 먹이를 먹기 위해 살고 있었다고 치면은 지금 이제 시즌이 시작되는 시기에는 야스를 살아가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또 수컷을 한번 볼게요. 이쪽에는 발정이 일찍 나가지고 진짜 더럽게 안 먹는, 사이즈도 쬐깨한 게 발정이 일찍 와서 진짜 안 먹으려 하거든요. 오늘 또 먹으면 안 된다. 아니 먹으면 좋은데. 먹는다. 먹는다. 응? 이러면 안 되는데. 먹으면 좋긴 한데 먹네. 그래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오우 씨.
갑자기 쫄아납니다. 갑자기 막 쫄아나는데, 아무튼 간에 이렇게 확실히 비시즌 시즌이 아닐 때는 팍팍 먹어주던 애들이 이렇게 날씨 추워지면서 한두 마리 겨우 찔끔찔끔 먹고 이러는 경우가 있는데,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건너뛰시면 됩니다. 뭐 몸에 건강 문제가 있어가지고 안 먹는 거면은 애들이 살이 쑥쑥 빠지거든요. 일단 꼬리부터 살이 쑥쑥 빠진 다음에 등골 허리가 뼈가 막 다 드러날 정도로 막 살이 빠지는데, 지금 시기에는 안 먹는다고 살이 안 빠져요. 애들이 소화도 엄청나게 늦게 할 뿐더러 이제 영양분 손실을 최대한 안 하려고 몸 그 신진대사를 낮춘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살도 안 빠지고 뭐 건강에 문제는 없고 그냥 오로지 야스. 아무튼 그러면 오늘 저는 밥을 주러 가야 돼서 바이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